스마트 조명이 무엇이라고 생각하시나요?
아, 네, 좋은 질문이시네요. 아, 제가요, 조명을 좀 창피하지만 삼십 년 넘게 했거든요. 그러다 보니까 많은 고객들을 만났어요. 많은 고객들이 저한테 많은 질문들을 던져요. 아, 그게 저희들 고민일 수도 있고, 고객들이 돈을 쓰면서 이런 조명이 있었으면 라는 생각일 수도 있을 거예요. 그게 무엇이냐. 조명을 사면 그러더라고요. 어두워요. 밝아요. 눈부셔요. 그리고 등을 추가로 달 수 없나요? 스위치 이동은 가능하나요? 매번 같은 얘기를 하더라고요. 그래서 저희 씨지라이팅이 이런 그 불만일 수도 있고, 어, 조명인과 소비자에 만날 때 이런 부분들 해결하지 못하면 앞으로 이런 얘기는 계속 존재할 것이고, 이것이 해결이 되면 곧 스마트, 스마트 조명이 아니겠느냐. 제가 판단하기에는 똑똑하고 편리한 것이 스마트 조명이라고 생각합니다.